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캡처를 하실 거면 <laughs> 글자가 좀 보이게 캡처를 하세요. 이렇게 캡처를 하실 거면 캡처하는 의미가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죠? 어, 안 보여요. 다행히 제가 이거 이 server 점 이엑스이라는 거를 이 파일 이름을 아니까 이게 보이는 거지 모르면 안 보여요. 이게 보입니까? 왜 캡처를 하는지 보라고 캡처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근데 보이세요 이게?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캡처할 때는 크게 캡처를 하시고요. server 점 이엑스이는 아마 본인이 맥스를 잘못 까셨거나 오토데스크 제품을 뭐 제대로 삭제를 안 하면 이 server 점 이엑스이가 어, 남아 있습니다. server 점 이엑스이는 뭐냐면 오토데스크 제품군의 네트워크 렌더링을 하는, 어, 제품이, 그 프로그램이에요. 위치는 어디 있냐면 back burner에 있어요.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에 오토데스크에 들어가면 back burner라고 네트워크 렌더링 하는 게 있어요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server 점 이엑스이가 있습니다. 이게 근데 어디서 시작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원래는 시작이 안 되고 방화벽에 예외가 돼 있거든요. 그 다음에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 말고 그냥 Program Files에도 어, 아, 엑스팔십육이 아니고, 어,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에 있습니다. 아까처럼. 그래서 저 아이가 원래는 설치가 제대로 되면 방화벽에도 예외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서버 이엑스이는 저도 맥스를 쓰지만 원래는 실행이, 내가 강제로 실행을 안 하면 실행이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특이한 케이스인데 일단은 여기서 찾아서, 찾아서 없으면 방법이 없습니다. 일단 오른쪽 마우스 작업관리자 시작 누르시고요. 어, 여기, 여기서는 뭐 저도 없고, 네, 여기서 없다고 지금 답변을 주셨는데, 성능 탭에 가셔서 여기 리소스 모니터라고 있습니다. 리소스 모니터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여기서 메모리 탭에 가셔서 여기서 빨리 ser 이렇게 치세요. 그럼 저 역시 없지만 server 점 이엑스이는 만약 그게 있다면 선택을 하셔서, 네, 프로세스를 끝내기를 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도 없으면 본인 시스템을 제가 뭐 가서 보는 방법밖에 없어요. 가서 볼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안타깝게도 여기도 없으면 일단은 예, 정답은 없어 보입니다. 혹은 가끔가다 이 server 점 이엑스이가 원래는 back burner에 있는 프로그램이 맞는데 이게 바이러스로 인식을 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건 워낙 특이한 경우라 그 얘기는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부디 이 방법으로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맥스 무료 동영상 강좌가 엄청 많으니까 모두 무료예요. 동영상이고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